지금부터 컴퓨터 AI 학부 이주연 중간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개별 연구 목표는 스마트 LLM 기반의 다중 로봇 작업 할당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인데요. 이를 위해서 framework를 구축하는 역할이 바로 이번 중간 연구 발표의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먼저 연동한 영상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면은 총 3개의 모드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첫 번째 모드를 실행을 하면서 로봇 1 view라는 PNG가 PNG, 그다음에 두 번째 view, 세 번째 view가 사진이 저장이 되었고요. 두 번째가 이제 나중에 스마트 LLM에 직접 연동할 그 코드를 직접 실행한 결과이고, 더욱이 이제 세 번째 그 모드를 실행했을 때는 직접 그 조작을 하면서 이 연동이 잘 되고 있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함께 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사용 환경인데요. Unity 엔진을 먼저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 3D 환경에서 로봇이 움직이는 이 모습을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Colab에서는 한계가 있다 보니 Unity 엔진을 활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Ubuntu를 활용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Unity 및 OpenGL과의 호환성이 맞지 않는 경우도 있고, 특히나 윈도우에선 더더욱이 있고, 이를 좀 더 실시간으로 잘 보여주기 위해서 Ubuntu 리눅스 환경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이제 파이썬 패키지 버전 충돌 위험 방지를 위해서 이 가상환경 venv라고 하는 환경을 활용하여 격리를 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코드 구성입니다. multi robot PY, 즉 이 코드가 가장 핵심 코드인데요. 이 코드를 실행을 했을 때의 모습이 영상에 담겨진 것입니다. 따라서 이 코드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추상적인 레벨로 이 LLM 인터페이스가 있는데요. 여기서 execute task를 실행을 하게 되면은 이 로봇 관리에 들어가서 switch to robot을 실행을 해서 어떤 로봇을 활용할 건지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이 move를 통해서 움직일 행동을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이 함수들의 내부에 들어가게 되면은 control step이 있게 되는데 여기서 실제 동작이 수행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코드가 다음과 같이 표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선택 모드가 세 가지가 있었는데 이것은 단순히 이제 연동을 확인하기 위해서 사진을 저장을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보여주기 위함일 뿐이고 실제 사용할 모드는 이 task allocation이 되어 있는 이 Smart LLM 연동에 활용한 모드입니다. 따라서 나머지는 추후에 삭제할 예정입니다. 향후 일정 계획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시뮬레이트 연동을 완료를 하였고 이후에는 이 stage 1, stage 2, stage 3를 다 각각의 분석을 해, 이 tokenizing을 해가지고 LLM에 넣는 작업을 활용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